안녕하십니까, 힘찬티비의 힘찬입니다. 저번 시간에 마포구에서 오억 있으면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포구에서 십억 있으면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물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거래를 했고요. 합정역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건물 같은 경우는 지도를 보시면 합정역하고 홍대역 중간 위치 정도에 있어요. 이 위치 같은 경우는 구 번 출구 쪽에서 올라오는 상권은 뭐 옷가게 같은 것들이 많아요. 오른쪽 홍대역 위치해 있는 상권은 십 대나 이십 대 초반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합정역하고 연결된 이 뒤쪽 상권은 이십, 삼십 대 이제 좀 중반 정도에 있는 분들이 데이트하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간에 있는 건물이 위치해 있는데요. 본 건물 같은 경우는 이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코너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현재 일 층에 점포가 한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여기 뭐 잔단이라고 이렇게 보이는데 얘는 이제 불법 건축물이었어요. 건물을 매입을 하면서 철거를 하고 이 층하고 삼 층도 주택이었는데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건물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삼십팔 평이었고요. 건평은 육십이 평 정도 나왔고 일 층부터 삼 층짜리 건물이었습니다. 매매가는 삼십삼억 구천이었고요. 감정평가 금액이 삼십삼억이 나왔고요. 대출은 이십육억이 나왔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지층하고 이 층, 삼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명도 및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했고요. 매수하신 본인 투자금은 구억 중반 정도가 들어갔고요. 이 건물도 법인이 매입을 했습니다. 작년이나 올해 초반도 거의 다 매입하시는 분들이 법인으로서 계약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요. 여전히 이제 대출 문제 때문에 법인이 아직까지는 대출이 좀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법인으로 계약을 진행을 많이 합니다. 다음 투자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에 계약을 했고요. 합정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홍대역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건물은 이제 합정역 뒤쪽에 있는, 예, 여기는 이제 서교동 오피스 상권이라고 하는데요. 이 서교동 오피스 상권이 이쪽 인근에 이제 사무실들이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 어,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어, 도로 이십 미터 도로에 접해 있는 매물이고요. 예, 보시면 주차를 네 대가 가능해요. 이 본 건물은 팔십팔 년에 건물을 지었는데요. 이 건물에서 이제 단점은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신축 건물 아니면 엘리베이터에 있는 건물보다 좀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법인이 매입을 했습니다. 법인이 이제 사옥처럼 쓰시려고 매입을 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일 층부터 오 층까지가 있는데요. 일 층부터 삼 층 정도까지는 임대를 주시고 사 층, 오 층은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건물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사십이 평이고요. 건평은 백십칠 평입니다. 어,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건물이고요. 매매가는 삼십삼억 오천이었고 평당 약 팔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삼십억 정도가 나왔고요. 대출은 이십육억을 받았고요. 자기 투자 금액이 약 구억 삼천 들어갔습니다. 어, 이 건물은 팔십팔 년도에 건물을 지었고요. 어, 이 당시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거의 넣지 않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게 이제 단점이었습니다. 주차 공간은 네 대가 가능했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사옥으로 쓰시려고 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본인이 사 층하고 오 층을 쓰게 되면 나머지 층은 임대 주는 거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 건물을 매입하고자 하셨습니다. 건물을 매입하시려고 했던 법인이 자금이 좀 부족해서 법인으로 매입을 하면서 신탁회사를 껴서 어, 매입을 진행하셨는데요. 이 신탁회사를 끼면 대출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대출을 받아서 이 건물을 사옥처럼 쓰시려고 했습니다. 마포구에서 십억으로 또 어떤 건물을 매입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이십일 년 십일월에 계약이 되었고요. 홍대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건물도 이제 서교동 오피스 상권 위치해 있고요. 홍대역하고 도보 한 육 분 정도 거리가 걸립니다. 이 건물은 코너 건물이 있고요. 한쪽은 도로가 팔 미터 도로, 이쪽은, 이쪽 같은 경우는 사 미터 도로에 위치해 있는데요. 외관을 보시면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이천십이 년 정도에 건물을 신축을 했는데요. 홍대에서 많이 선호하는 평수, 사무실 임대 평수는 이십 평 정도나 사십 평 정도가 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십 평 정도가 나왔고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임대가 주변 시세보다 좀 높게 임대가 되었고요. 그래서 임차인들도 많이 선호하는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대지가 사십칠 평이고요. 건평은 백육 평입니다. 일 층부터 오 층까지 건물이었고 이천십일 년 팔월에 지어졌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다른 건물보다 임대료를 조금 더, 더 받을 수 있었고요. 매매가는 사십일억에 거래를 했고요. 평당 한 약 팔천칠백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본 건물 임대료는 약 한 보증금이 한 일억 정도가 되었고, 어, 임대료가 한 백, 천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요. 수익률로 따지면 한 삼 퍼센트 중반 정도가 나왔습니다. 요즘 마포구에서 거래되는 수익률이 삼 퍼센트 중반 안 나오는 건물들이 너무 많습니다. 보통 뭐 이 퍼센트, 리모델링할 건물들은 아예 수익률을 잡을 수가 없고요. 어느 정도 건물이 괜찮다, 엘리베이터도 있다 이러면 삼 퍼센트 초반 이 정도로 이제 거래가 진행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중반이 나왔기 때문에 매매가가 좀 다소 비싼 편이었지만 이 건물을 매입하신 분은 개인이 매입을 하셔서 노후 대비로 이 건물을 매입을 하셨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이 건물이 삼십육억이 나왔고요. 대출은 삼십이억 정도 받으셨고 본인 투자 금액이 한 약 십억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층, 오 층은 본인 이제 사업을 하신다 그래서 나머지는 임대를 주고 그 임대를 준 거에서 이자를 충당할 계획을 하고 계셨고요. 이 건물은 총 다섯 번이 매매가 되었습니다.
어, 이천팔 년 사월부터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제 마지막 거래가 됐는데요. 이천십이 년 초에 이제 건물이 지어졌는데, 어, 이천십 년에 어떤 분이 이제 십일억 오천에 평당에 한 이천사백에 거래를 했고, 이제 건물을 신축한 다음에 건물을 십구억에 팔았습니다. 평당 약 사천 정도에 팔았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이십사억 오천에 팔았고요. 평당 한 오천이백 정도에 팔았고, 요번에 매입을 하셨던 분이 사십일억에 평당 약 팔천칠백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래도 수익률이 한 삼 퍼센트 중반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매입을 생각을 하셨던 거였고요. 자, 또 마포구에서 십억으로 어떤 건물을 매입할 수 있었을까요? 자, 그 다음 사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건물은 이십일 년 팔월에 계약을 했고요. 합정역에서 도보 한 삼 분, 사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합정역 이제 먹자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한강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요. 이 건물 앞쪽에는 대형 사무실들이 있습니다. 그 바로 인근에는 와이지 사옥들이 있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 일 층부터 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요. 어, 팔 미터 도로를 끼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먹자 상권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본 건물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지는 오십삼 평이었고요. 어, 건평은 백 평이 나왔습니다. 지층부터 삼 층짜리 건물이었고 매매가는 삼십팔억 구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평당 약 한 칠천삼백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삼십팔억이 나왔고요. 대출은 삼십이억을 받았습니다. 이 건물도, 어, 법인이 매입을 했고요. 이제 삼 층에 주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오랫동안 위에 거주하면서 아래 이제 월세로서 생활을 하셨던 분이셨는데요. 어, 삼 층 명도 조건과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했고, 총 투자 금액은 약 구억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건물주가 이제 삼 층에 거주하다 보니 그리고 임차인들하고 오래된 관계가 있어서 임대료를 많이 올릴 수는 없었고요. 아, 그래서 뭐 보증금하고 임대료가 좀 적은 편이었는데, 이 법인은, 어, 매입을 해서, 어, 삼 층을 용도 변경하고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제 이자를 낼 정도까지는 만들어서 보유하려고 이 건물을 매입을 하셨습니다. 다음 매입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 건물은 이십일 년 십이월에 계약이 되었고요. 홍대역 도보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이 앞쪽에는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 앞쪽에는 홍대 오피스 이제 메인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건물이 위치해 있는 곳은 확장 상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도로가 사 미터입니다. 이쪽 라인에 몇 년 전부터 한 사, 오 년 전부터 이렇게 건물들이, 사옥들이 매입을 해서 신축을 졌습니다. 이 건물도 단독주택이었고요. 보이시는 이 사 미터 도로 앞에 있는 이 단독주택 건물이었습니다. 건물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팔십칠 점 칠 평이었고요. 건평은 팔십삼 평 정도가 나왔습니다. 지층부터 이 층짜리 건물이었고요. 매매 금액은 삼십육억 팔억 오천에 계약이 되었고요. 이 건물도 법인이 매입을 하셨습니다.
참고로 이 건물은 어, 저희가 중개를 못했는데요. 제 손님이 고민을 하는 사이에 다른 곳에서 계약을 진행했는데, 이 당시에 이 건물이 나왔을 적에 이 주변 시세보다 평당 단가가 좀 많이 저렴하게 나왔고요. 이 건물은 리모델링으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신축을 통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신축했던 건물들처럼 신축을 하게 되면 홍대 오피스 확장 상권이기 때문에 사무실로 사용하려는 분들도 많고, 신축을 해서 임대를 두면 수익률이 좀 많이 나오는 건물이었습니다. 이 본 건물을 매입하셨던 이 법인도 지금 신축 진행 중이고요. 본 건물은 감정평가 금액이 삼십칠억이 나왔습니다. 매매 가격보다 더 많이 나왔는데요. 대출을 삼십삼억을 받으셨고 실투가 오억 칠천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건축 신축을 하기 때문에 신축 비용은 이제 알파가 들어가는데, 요즘 건물 근생 건물을 신축하려 그러면 많은 자재값들이나 뭐 인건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근생 건물도 평당 한 팔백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 건물을 아마 저렴하게 짓는다 그래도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가 필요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제 손님을 안내하면서 건축 설계도 해보니까 한 그때 당시 비용으로 한 십이억 정도가 나왔으니까 지금 비용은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포구에서 십억으로 또 어떤 건물을 매입했을까요? 자, 다음 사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은 이십일 년 십일월에 거래를 했고요. 자, 본 건물은 망원역 삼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아, 이쪽 라인이 망원시장인데요. 어, 망원시장과 이쪽 근처에는 이 도로, 이게 망원역 기준으로 해서 뒷부분 쪽은 네, 사무실들이 좀 많습니다. 이제 여기는 어, 망원역 시장을 껴있기 때문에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팔 미터 도로고요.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건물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삼십팔 점 칠 평이었고요. 어, 건평은 육십사 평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매물이었고요. 지층부터 이 층짜리 건물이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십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층 명도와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대출은 이십사억을 받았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칠억이 나왔습니다. 이 건물도 법인이 매입을 했고요. 실투 자금이 팔억 칠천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이 분은 이제 증축까지 했어요. 이 건물이 이천십오 년에 대수선 및 리모델링을 했던 건물입니다. 그래서 삼 층까지 증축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삼 층까지 증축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증축까지 하는 비용이 한 십억이 조금 넘게 들어갔습니다. 본 건물은 임대료가 증축하기 전까지 한 육백오십 정도가 나왔는데 삼 층을 증축을 통해서 한 팔백오십 정도까지 임대료를 좀 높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마포구에서 또 십억으로 어떤 건물을 매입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다음 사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은 이십이 년 일월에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되었던 매물이고요. 홍대역 도보 육 분 거리에 있는 작년과 재작년에 제일 많이 거래된 지역이 연남동 미로 상권에 있는 건물들인데요. 이 건물도 미로 상권 안에 있는 매물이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연트럴파크가 있고요. 이 원을 그리는 이 부분이 연남동 미로 골목입니다. 이 본 건물 같은 경우는 도로가 이제 사 미터 도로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는 이 골목의 위치처럼 건물 전까지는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본 건물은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명도랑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했고요. 건물주가 명도나 용도 변경을 다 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이 진행되었습니다. 건물 개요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사십팔 평이었고요. 어, 건평은 칠십일 평이었습니다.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이었고요. 지층부터 이 층까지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삼십팔억 구천으로 거래가 진행되었고요. 전층 명도 및 용도 변경 조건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이 삼십팔억이 나왔고요. 대출을 삼십사억을 받았고 이 건물도 이제 법인이 매입을 했고요. 실투 비용이 육억이 들었지만 리모델링하는 비용 한 약 삼억 정도 예상을 해서 약 한 구억 정도로 투자 금액을 잡아보았습니다. 요즘 공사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신축하는 것도 평당 팔백 정도가 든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리모델링 또한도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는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을 뭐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겠지만 노멀하게 리모델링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홍대에서 이 연남동 미로 상권 안에서 임대를 충분히 마칠 수 있는 정도의 리모델링 비용이 들 것 같고요. 요즘 거래 추세를 보면 거의 법인이 거래를 많이 합니다. 대출 규제랑 뭐 알티아이 이런 조건들 때문에 법인들이 많이 계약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마포구에서 십억으로 거래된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십억 정도면 대출을 많이 받으셨죠. 보여드렸던 매물들은 대출을 많이 받으셨는데 거의 법인이 매입을 했기 때문에 좀 대출을 많이 받으실 수 있었고요. 제 방송이 사억을 사는 방법, 그러니까 사억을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요즘 많이 드리고 있고, 그런 위주로 방송 촬영을 준비를 해서 대출을 많이 일으켜서 매매를 했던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보통 이제 노후 준비나 투자를 위해서 어, 매입하시는 분들은 대출이 한, 한 오십 퍼센트, 많아야 육십 퍼센트 정도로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법인이 이제 뭐 사업 용도처럼 내가 한 층이나 두 층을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 사업하시고 계시고 본인 또한 임대료를 내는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대출을 많이 받아서 내가 사무실을 이용하고 나머지를 임대를 주면서 그 대출 비용을 어느 정도는 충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사례들은 법인이 대출 금액을 많이 일으켜서 매입했던 사례들만 좀 보여드렸던 것이고요. 나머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대출을 일으켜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어, 제 방송을 보시고 이제 사옥을 매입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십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포구에서 이십억으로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Paint yourself a different hue. Grab a brush and feel the rush of coloring a different view. And